이게 일 호선부터 말하자면 거의 뭐 구 호선, 뭐 경강선부터 시작해서 뭐 인천 이 호선까지 쫙 노선도를 제가 프린트를 한 거예요.
네.
딱 설거지 할 때 바라보는 위치 있어요. 거기는 오 호선이 붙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설거지 라인 쪽에는 오 호선, 일 호선은 가장 길어서 화장실 쪽에. 우리의 뇌는요, 망각의 동물이라서 네, 잊어야지만 살거든요.
그렇죠. 나이 낳고 나면 그렇죠.
그럼요.
음.
어제 뭐 누가 나보고 욕을 했는데 그걸 기억을 해. 그러면 안 돼요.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잊도록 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네.
내가 일 호선, 이 호선이든 삼 호선 외웠어요. 그런데 그것을 다시 한번 보고 아, 맞아 하고 할 정도로만 주변에 놓, 놓으시면 돼요.
어, 네.
음. 자, 그러면 제일 처음은 뭐 한다? 첫 번째, 노선도를 외운다.
아,
지하철 노선도가 정말 많죠.
그러니까요.
자, 그럼 어디부터 해야 돼요? 이제 그때 이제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음.
내가 사는 곳부터. 음.
아,
그리고 지하철 일 호선이 몇 개 역인지 아세요? 일 호선만.
음, 일 호선만 한 스물, 뭐, 넷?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자, 한 개 빠지는 구십구 개 역.
그래요? 일 호선이?
진짜 많죠. 네.
어,
그래서 이거를 순서대로 계속 외워주시는 거예요. 끝에서부터. 아, 이런 역들이 있었구나. 새로 오실 거예요. 진짜로. 내가 서울에 산 지 어언 이십 년이 지났지만 저런 역이 있었나 하시는 것도 되게 많을 거예요.
네. 음,
근데 엄연히 거기에도 사람이 살고 엄연히 거기에도 집이 있고 엄연히 거기도 집값이 싸지 않아요. 자, 그래서 이걸 쭉 외워주시는데요. 대표님 말대로 아흔아홉 개를 내가 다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면 중간에 동글뱅이가 좀 큰 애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환승역이죠.
음, 어, 그쵸.
네, 가장 첫 번째를 보니까 도봉산, 창동, 석계, 뭐 회기, 청량리 이렇게 환승역들이 좀 동그라미가 큰 게 있단 말이죠.
음, 그런 건 좀 귀에 익숙해요. 예.
네, 그러면 그것만 외워보시거나 아니면 환승역과 환승역 사이를 끊어서 외우시는 거예요.
아, 처음에는. 음,
예를 들어서 도봉산에서 창동까지, 그러면 창동, 방학, 도봉, 도봉산 이렇게 딱 네다섯 개 정도만을 묶어서 그냥 이렇게 이해를 하신 거예요.
음, 네.
묶어서 묶어서 묶어서.
어,
그럼 외웠어요.
음,
음, 외웠다고 칠게요. 여러분들 외웠다고 제가 믿을게요. 자, 그러면 이 표에다가요, 내가 가봤던 역과 가보지 않은 역을 동그라미 치는 거예요.
음, 어,
그러면 먼저는 내가 가봤던 역을 동그라미를 쳐보는 거죠.
네.
그런데 지하철로 꼭 내리실 필요는 없어요. 내가 차로 갔었던 혹은 친구네 집에 놀러를 갔었던 그 주변을 내가 가봤던 기억이 있어.
음, 네.
어렴풋이 어, 그런 역에 내려서 그쪽에 무슨 상가가 있었고 이랬던 게 기억이 나. 그럼 동그라미를 치셔도 돼요.
어,
음, 명확하진 않더라도 동그라미 치세요.
음흠.
그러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어, 왜요?
너무 안 가봐서.
네. 제가 수강생을 한 이십 분이 되던 한 삼십 명이 되시던 모아놓고 하세요 라고 하면 본인들이 해놓고도 깜짝 놀라세요.
맞아.
이거를 거의 일 호선부터 구 호선까지 제가 다 시키는데요. 반 이상이 넘으신 분이 없고요. 보통 이제 일 호선이 구십구 개 역이면 잘해야 이십 개.
네.
그 다음에 보통 다른 역들은 한 사십 개 정도의 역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잘해야 열세 개.
음.
가는 데만 가는 거예요.
와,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음.
그래서 내가 부동산을 그만큼 돌아보지도 않았으면서 어디가 뜬다고 하면 거기를 또로록 가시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러네요.
네. 이 부동산 저 부동산 다 겪어봐야, 아, 얘보단 얘가 더 좋네? 그런데 왜 얘는 쟤보다 안 비싸?
어, 음,
자, 이거 육억에 나왔는데 정말 싸게 나왔으니 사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게 싸면 당신이 사던가, 혹은 정말 사도 되나?
어,
그걸 내가 검토를 하고 올게요 하고 하루 이틀 둘러보는 사이에 다시 전화를 했더니 뭐라 그래요?
어, 네.
팔렸죠. 어. 그런데 내가 알아보고 갔는데 있어 아직. 그럼 요건 좀 의심을 해봐야 돼요. 정말 좋았던 물건이냐는.
음, 아, 네.
예, 누군가가 나한테 이거 사세요 라고 제안을 했을 때 좋은 물건일수록 빠른 시간 안에 결정을 내려야 되고요. 좋지 않은 물건일 때 좀 시간이 걸릴 거예요.
음,
그럼 내가 좋은 물건을 잡을 수 있는 확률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평소에 내가 기본적인 것들을 알고 있어야.
보는 눈.
그럼요. 즉, 내가 내재되어 있는 지식이 많아야 그 지식을 바탕으로 어떤 문제가 딱 던져졌을 때 빠른 시간 안에 어? 이건 해도 될 것 같아. 이걸 인사이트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부동산 인사이트는 어렵지 않아요.
맞습니다.
많이 보시는 방법밖에 없고 많이 가시는 방법밖에 없어요.
음, 네.
네. 자, 그러니 그걸 객관적으로 체크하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체크가 끝났어요. 예를 들어 아흔아홉 개 역 중에 나는 기껏해야 이십 개 역밖에 못 가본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는? 아, 많이 못 가봤구나 하고 끝나셔야 되겠어요? 아니죠. 나갈 거예요.
네.
무조건 나가셔야 돼요.
네.
자, 나가시는데 그냥 나가시면 안 되겠죠.
음,
내가 가본 역을 갈 거냐, 안 가본 역을 갈 거냐예요.
음,
밥을 먹으면서도 야, 여기 손님이 지금 내가 앉아있는 동안 두 번은 도는데 부동산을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장 많은 질문을 받는 게 또 그거예요. 뭘 물어봐야 돼요? 그 말이 너무 어렵대요.
맞아요.